영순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랭킹스쿨입니다. 지난 2005년 미국 몽고메리 카운티의 한 공원에서 어디서 유입됐는지 알 수 없는 잡초가 퍼져나가며 당국이 패닉에 빠진 적이 있었죠. 왕성한 생명력과 번식력을 이용해 삽시간에 주변 잔디밭을 점령해버린 이 무시무시한 식물의 정체는 다름 아닌 쑥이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상황은 이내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반전을 맞게 됩니다. 공원 관리자들이 자신들에게는 그저 잡초에 지나지 않는 쑥을 현지 한인들이나 재미교포들은 식재료로서 즐겨 먹는다는 사실을 떠올린 것. 이에 착안해 개최된 한인들을 위한 쑥캐기 이벤트는 시작과 동시에 무성하던 쑥들이 자취를 감춰버리는 결과를 가져온 동시에 공원 측 역시 공짜로 손쉽게 잡초를 제거하는 데 성공하며 상부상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었다고 하죠. 그리고 자신들의 이런 아이디어에 만족했는지 코로나가 터지기 이전까지는 매년 6월 5일을 쑥캐기 자원봉사의 날로 지정해 행사를 벌이기도 했다는 몽고메리 카운티. 그런데 이처럼 음식에 대한 인식의 차이로 인해 벌어진 해프닝은 비단 미국에서만 있었던 건 아니라고 합니다. 맛잘알 한국인들 덕분에 쏠쏠한 혜택을 누린 나라들이 많기 때문인데요. 오늘은 먹는 것에 진심인 한국인들 덕분에 행복한 비명을 지르고 있다는 나라 top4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4위 러시아, 사할린. 러시아에서 가장 큰 섬이자 1년 중 절반이 눈으로 뒤덮이는 극동의 섬 사할린. 워낙 고위도라 기후적 조건도 열악한 데다 땅 자체도 경작이 거의 불가능한 불모지였던 이곳은 과거 먹거리가 부족해 주민들이 늘 허기에 굶주렸던 섬이었다고 합니다. 게다가 2차 세계대전 전까지는 본국에서 오는 물자에 의존해 근근히 먹고 살았으나 종전 직후에는 물량 배급까지 끊겨버리며 매일 허기에 굶주리는 나날을 보냈어야 했다는 사할린 주민들. 그런데 배고픈 사할린 주민들에게 한 줄기 빛이 있었으니 바로 일제강점기 때 이 섬으로 강제징용된 한인들이었습니다. 1945년 일본이 태평양 전쟁에서 패배했을 당시 일본군이 한국인들을 방치한 채 일본인들과 아이누인들만을 데리고 본국으로 철수해버리는 바람에 오갈 곳 없어진 한인들이 이곳 사할린 땅에 정착하게 된 것인데요. 그리고 이 한인들은 먹을 게 없다며 푸념을 늘어놓는 사할린 주민들을 전혀 이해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무엇이든 맛있게 조리할 수 있었던 한국인들 입장에서는 당장 뒷산에 가면 고사리, 미나리 같은 나물이 널려 있고 바닷가에 가면 조개랑 낙지 같은 해산물, 그리고 해조류인 미역, 다시마가 넘쳐나는 그야말로 먹거리 가득한 땅이나 다름없었기 때문이죠. 한인들은 이런 식재료들을 이용해 배불리 음식을 해먹기 시작했고 사할린 주민들 역시 이를 보며 하나둘 한식의 맛에 눈을 뜨게 되면서 더 이상 굶지 않게 된 것은 물론 오늘날까지 한식 문화가 현지에 깊숙이 자리 잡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오늘날 사할린 관련한 다큐멘터리를 찾아보면 현지인들이 전통 한식인 된장찌개나 미역국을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아니, 이 정도면 그냥 한국인 아니에요? 심지어 조개나 다시마, 산나물을 직접 채집하러 다닐 뿐만 아니라 지금은 역으로 수확한 식재료들을 한인들에게 판매하고 있다는 사할린 주민들. 말 그대로 먹는 것에 진심인 한국인들이 아니었다면 지금은 순대나 육개장, 닭볶음탕, 김치 같은 한식의 매력을 알지 못했을 걸 생각하니 지금쯤 사할린 주민들은 한국인들에게 엄청 고마워하고 있지 않을까요? 3위 이탈리아. 얼마 전 이탈리아 동북부 해안에서 푸른 꽃게가 대거 발견되며 국가 비상사태를 유발할 만큼 심각한 골칫거리로 떠오른 바 있죠. 문제는 꽃게 요리가 대중화되지 않은 이탈리아에서 마땅히 이를 어디에 처리할 방법이 없었던 데다가 푸른 꽃게가 조개, 홍합, 굴을 닥치는 대로 먹어치우는 바람에 양식업자들이 줄줄이 폐업 위기에 처한 것은 물론 현지인들이 사랑하는 봉골레 파스타를 못 먹게 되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터져나왔던 것입니다. 이에 이탈리아에서는 푸른 꽃게와의 전쟁을 선포하고 퇴치 작업에 42억 원을 들이기로 결정했는데요. 하지만 이 소식에 탄식을 금치 못하는 사람들이 있었으니 바로 한국인들이었죠. 간장게장, 게딱지장 등등 게라면 없어서 못 먹는 한국인들에게 먹는 방법을 몰라 게를 버리는 상황이 안타깝게 느껴질 수밖에 없었기 때문인데요. 급기야 일각에서는 꽃게를 한국으로 수입해오자라는 말까지 나왔는데 최근 그것이 실제로 일어나고 있죠. 꽃게가 입이 아닌 쓰레기통으로 직행하는 현실을 차마 외면할 수 없었던 인천의 한 업체가 이탈리아의 푸른 꽃게를 정식 수입하기 위한 절차에 뛰어든 것입니다. 무엇보다 한때 이탈리아처럼 똑같이 푸른 꽃게로 골머리를 앓았으나 2017년부터 우리나라를 비롯한 아시아 국가들에 수출하며 현재는 효자 수출 품목으로 쏠쏠한 수익을 올리고 있는 튀니지의 사례가 있는 만큼 이탈리아 입장에서도 수출을 마다할 이유는 1도 없을 터. 이탈리아 정부에서도 수출에 적극 박차를 가하고 있고 식약처 역시 음식 재료로 적합하다고 판단을 내리고 있어 이르면 올해 안에 국내 식탁에 오를 수 있을 가능성이 높아졌다고 합니다. 한국에서는 양식까지 해가면서 꽃게를 추가로 더 키울 정도로 없어서는 못 먹는 게 꽃게인데 제발 아까운 꽃게가 한 마리라도 더 한국으로 올 수 있도록 얼른 수입이 진행되면 좋겠네요. 아니 근데 꽃게 얘기하다 보니까 너무 군침이 도는 거 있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짜잔! 랭킹스쿨에서 특별히 준비한 게딱지장! 100% 국산 영덕 붉은 대게 내장이 가득 담긴 대게 게딱지장인데요. 이렇게 라면에 파스타에 비빔밥에 한 봉지 쓱 넣기만 하면 대게의 풍미가 한 입 가득!
게맛이 난다. 안 비려요. 진짜 안 비리다. 먹는 것에 진심인 영순이 분들께 추천합니다. 드셔보시고 싶은 분들은 아래 더보기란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2위 영국. 우리는 오로지 한국인들을 위해 바다에 나섭니다. 한국인 덕분에 지난 20년간 먹고 살 수 있었죠. 전 세계 오직 한국인만을 위해 어선을 띄울 정도로 한국을 각별하게 생각하는 나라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네, 바로 본격적인 골뱅이철로 접어드는 10월이 되면 한국인만을 위한 골뱅이잡이를 시작하는 영국이 그 주인공입니다. 왜냐하면 한 해에 약 10,000톤의 골뱅이를 영국으로부터 수입하는 큰 손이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1980년대부터 골뱅이 무침이 국민 안주로 급부상하면서 동해안에서 잡히는 양으론 한국인들의 수요를 충족하기엔 턱없이 부족, 해외로부터 수입을 고려하던 와중에 한국산 골뱅이와 맛도 식감도 비슷한 영국산 골뱅이에 눈길을 돌리게 되었죠. 실제로 영국산 골뱅이들은 바닷가의 수온이 차가워 식감이 쫀득쫀득한 데다 우리나라에서 잡히는 것보다 약 1.5배로 크기도 컸던 데다 영국인들 입장에서는 자국민들이 골뱅이를 아예 입에도 대지 않다 보니 한국으로 수출을 하지 않을 이유가 전혀 없었던 것입니다. 게다가 보통 100에서 300m 수심에서 골뱅이가 잡히는 한국과 달리 영국에서는 수심 15m에서도 잡힐 정도로 어획도 쉬웠던 탓에 그때부터 영국 어부들은 골뱅이가 잡히는 족족 한국에 수출, 떼돈을 벌기 시작했는데요. 실제로 영국 BBC의 취재에 따르면 현지 어민들이 한국에 골뱅이를 수출하는 수입만으로 벌어들이는 월급은 1,520만 원 정도. 이는 자국민들의 입장에서는 버려지는 골뱅이로 연간 2억 원이 넘는 연봉을 벌 수 있게 된 셈이니 그야말로 한국이 은인이나 다름없었던 거죠. 이뿐만 아니라 쓸모없다고 생각한 골뱅이 덕분에 이제는 겨울에도 수입이 충분하다는 현지 어민들. 오죽하면 한국이 전쟁 날까봐 걱정하는 이유가 이 골뱅이 수출이 막힐까봐라는 우스갯소리까지 돌 정도라고 하니 영국 현지 어민들이 한국을 가장 중요한 시장으로 인식하는 이유 알 것 같죠? 1위 칠레. 한국에서는 외식이나 회식 자리에서 선호 메뉴 1순위로 꼽히는 삼겹살. 기호에 따라 대패 삼겹살, 냉동 삼겹살, 오겹살로 다양하게 골라 먹을 수 있는 그야말로 한국인들이 가장 사랑하는 고기 부위 중 하나죠. 하지만 이렇게 환영받는 삼겹살 역시 한국을 제외한 대부분의 나라에서는 환영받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미국이나 영국, 호주 등은 대부분의 삼겹살을 돼지고기 가공품인 베이컨을 만드는 데 사용하고 있으며 독일에서는 햄을 만들 때 삼겹살을 잘라내고 버리는 잡고기 정도로 취급된다는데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 한국에서는 소비량이 상대적으로 적은 돼지 등심이나 안심은 해외로 수출하는 대신 삼겹살은 유럽이나 남미 등 여러 국가로부터 수입해오고 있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우리나라의 중요한 삼겹살 수입원인 남미 대륙의 서남쪽에 위치한 나라 칠레죠. 원래 칠레에서도 돼지고기의 비계, 즉 지방은 선호하지 않는 부위이며 폐기물로 처리되던 부위였지만 21년 전 처음으로 한국의 삼겹살 수출을 시작하면서부터 쏠쏠한 수입을 올리는 동시에 처리 비용도 적어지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었던 겁니다. 그 결과 칠레는 현재 세계 7위의 돼지고기 수출 대국으로 우뚝 서며 자국에서 생산되는 65%가 해외 시장으로 수출되고 있는데요. 이 중 한국으로 수출되는 돼지고기만 해도 지난해 기준 28,000톤가량으로 한국이 칠레 돼지고기 2위 수출국 자리를 든든히 지키고 있다고 하니 칠레에게 있어서 한국은 없어서는 안 되는 시장이 되어버린 셈인데요. 이렇다 보니 현재는 한국에서 키우는 돼지와 유전 요인이나 사육 환경, 도축 환경까지 최대한 벤치마킹하는가 하면 비계 부분의 고소함을 살리기 위한 맞춤형 돼지고기 사료까지 개발하는 등 한국 맞춤형 사육에 사활을 걸고 있다는 칠레. 이런 노력이 통한 걸까요? 최근에는 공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는 상황에 칠레 육류 수출협회장이 직접 돼지고기 생산량을 더 늘릴 것이라는 목표를 밝히기도 했다고 하니 부디 엄격한 품질 관리를 통해서 양질의 삼겹살이 우리나라에 끊기지 않고 수입될 수 있다면 좋겠네요. 특유의 톡 쏘는 향을 지닌 홍어는 호불호가 갈리는 음식이기도 하지만 그 자체로 많은 마니아층을 형성하고 있는 음식이기도 하죠. 하지만 홍어는 번식력이 매우 낮은 탓에 우리나라에선 공급이 부족한 반면 외국에서는 홍어를 먹는 나라가 거의 없다 보니 전 세계의 홍어가 우리나라로 쏟아져 들어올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 때문에 홍어를 쓸데없는 생선으로 취급해 잡히는 족족 폐기하고 있던 아르헨티나, 칠레, 우루과이 등 나라들은 오늘도 행복한 비명을 지르고 있다는데요. 이렇듯 먹부림의 나라답게 다양한 식재료를 활용한 식문화를 발전시킬 수 있었던 한국. 이 맛있는 음식들을 우리만 먹고 있었다는 사실이 새삼 놀랍기도 하지만 전 세계에 널리 알려져 먹을 양이 부족해질 걸 생각하니 앞으로도 알려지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도 동시에 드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랭킹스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